퍼플루토. 헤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3천만 점을 드디어 넘어서 갖고 왔어요. 3천만 점 넘는 영상을. 저희가 지금까지 3천만 점을 찍고 나서 그거를 들고 오려고 그랬는데 계속 3천만 점을 못 넘어가지고 펫 합성을 안 하면 못하나 보다 하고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지금 보면은 이게 연금술사를 캔디머신을 써가지고 달리잖아요. 근데 사실 캔디머신이 좋아서 쓴다기보다 제가 캔디머신은 좀 잘 나오잖아요. 깃발이나 이런 S급 펫들보다. 그래서 캔디머신이 나서 합성을 했는데 얘만 마카롱 점수 증가 옵션이 붙었어요. 그래서 꽁 대신 닭으로 쓰는 거예요. <laughs> 딱히 캔디머신이 좋은 건 아니고요. 깃발이나 피라미드에 마카롱 점수 증가 옵션이 붙었다 하면 그걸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맨 처음에는 원래 저 이 돈 벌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쉬운 맵에서 걸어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는 안 그러고 그냥 이 연금이 가지고 최대한 빨리 맵을 통과를 해서 무지랑 이제 저기 명사수 네오가 장애물을 부술 수 있는 맵에 빨리 데려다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연금이는 쉬운 맵을 빨리 통과해서 장애물이 많은 맵에 무지랑 네오를 데려다 놓는 게 얘 역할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시다 보면은 연금이는 괜찮아요. 연금이는 피버 모드에 들어가서 저 피버 모드 점수를 먹어도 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무지 같은 경우는 특히 저 여기 피버 모드에 들어가서 피버에 나오는 그런 사탕이나 아니 사탕이 아니지 <laughs> 마카롱이나 콘을 먹는 것보다 밖에 있는 장애물을 부숴가지고 얻는 고유 점수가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버 모드를 최대한 안 들어가려고 그걸 조절을 하면서 먹었어요. 그건 이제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연금이는 지금 초반에서는 계속 이렇게 달리시면 되고요. 장애물 같은 거 안 맞으면서 달리셔야 되는데 사실 저는 여기서 연금이 가지고 달리다가 초반에 실수를 해가지고 보호막도 깨고 막 부딪히고 이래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3000점 넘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운이 좋았어요.
영금이는 특별한 게 없어요. 조심해서 계속 달려주시면 됩니다. 피버는 연금이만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명사수네오로 한번 또 들어가실 거예요. 저는 약간 공식처럼 몸에 있는 건데 외우고 그걸 하는 건 아니고 하다 보면 제 생각에 그게 최적화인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깃발이나 피라미드 같이 애들 생명력을 좀 이렇게 길게 데리고 갈 수 있는 펫들이 거기에다 이제 점수 증가 옵션이 붙어 있었으면, 봐봐요. 이렇게 지금 목숨 다 달았죠? 그랬으면 이렇게 최대한 살아있는 동안 점수를 많이 받아야지 이렇게 좀 조바심 낼 필요가 없는데, 저는 아직도 그 생명력 계속 증가시켜주는 도시락이나 그런 애들의 좋은 옵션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살아있는 동안 최대한 많은 점수를 최대한 절박하게 따야 됩니다. 네오는 다 아시죠? 이제 열심히 부숴주시면 됩니다. 3인방 중에 제일 중요한 캐릭터가 무지예요. 무지가 장애물 제일 많은 곳에서 제일 많이 부술 수 있게 이 앞에 두 캐릭이 지금 보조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무지를 장애물 많은 맵으로 데려다 줘야 되겠죠. 얘네가 걸어가면은 무지가 막 중간 장애물도 없는 쉬운 맵에 벌써 무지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무지가 점수를 많이 못 따겠죠. 무지는 장애물이 많은 어려운 맵에서, 그러니까 후반 맵에 무지가 나와야 점수를 많이 획득을 하기 때문에 얘네가 이 앞에 좀 비교적 간단한 맵을 빨리빨리 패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대시 게이지가 남지 않도록 계속 써주시면서 달리시면 돼요. 아까 그게 되게 아까워요. 그 마카롱이를 좀 실수를 안 했으면 점수가 좀 더 높지 않았을까. 무지 나왔죠? 이 변수가 저기서 저 깜짝 깜짝 보급품? 저기서 이제 피버가 나오면 좀 꼬여요. 무지는 웬만하면 피버를 안 먹으려고 그러거든요. 피버 올라가는 시간보다. 저기 방금도 그래서 피버 안 먹었어요. 피버 스킵하시고 여기도 스킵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왜냐면 피버를 최대한 이제 이 앞에 부분에서도 그렇다고 네오랑 이제 연금이가 걔네 둘은 피버를 가도 괜찮다고 해서 피버를 지금 다 먹어도 되느냐? 걔네가 피버를 안 먹으면 안 먹을수록 무지가 일부러 그 피버를 피해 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장애물 자연스럽게 부수면서 장애물 부수려고 가는 길 중간에 있는 피버 아이템은 자연스럽게 먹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보면은 만약에 저기서 피버를 굳이 피하려고 했으면 장애물도 부수지를 못했겠죠. 근데 앞에서 네오랑 연금이가 피버 아이템을 많이 안 먹었기 때문에 무지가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지나가는 길에 있는 장애물은 그냥 부수면서 지나가도 되는 겁니다. 이번에 3천만 점 넘은 거에 대해서는 사실 그쵸. 그냥 최대한 캐릭터들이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환경을 계속 만들어주는 거? 그거? 이렇게 말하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하는 거죠. <laughs> 그냥 그 산호초 정원에서는 다시 네오로 바꿔주세요. 아래에 이렇게 문어들이 많죠. 문어, 아무튼 해양 생물들. 무지보다는 네오로 깨시는 게, 무지도 괜찮은데 사실 흑요석을 무지로 가려고 바꿔주시는 거죠. 흑요석이 워낙에 장애물이 많아서 무지로 되게 점수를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지금도 보면서 깃발이나 이런 거에 좋은 옵션 붙이시는 분들 되게 부러워요. 저 하나도 없는데 <laughs> 몇 개씩 있으셔서 이렇게 합성을 하시는 것 같네요. 부러운 것 같아요. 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네오로 산호초 달리는 구간은 너무 많이 이제 보여드려서 특별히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릴 거는 딱히 없네요. 항상 이 맵은 네오로 왔기 때문에 저렇게 도시락 놓치는 실수 같은 거 그런 것만 조금 개선을 하면 좀 더 높은 점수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시락을 먹으면은 저 생명력이 조금 더 연장이 되니까 그 부분을 조금 더 연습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계속 가주시면 되죠. 다 왔어요.
이제 광산에 진입을 합니다. 광산에 진입을 하면 노즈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처음에 손에 안 익었을 때는 저도 아래 것만 부셨어요. 저거 놓쳤다. 이렇게 여기에 아래에 나와 있는 두더지만 이렇게 부수고 갔는데, 나중에 여기 많이 오시면 지금 <laughs> 말하자마자 못해. 근데 이렇게 위아래 다 부수면서 가셔야 돼요. 그래야 점수를 많이 얻으실 수 있어요. 흑요석 광산은 위아래 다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무지로 위아래 왔다 갔다 하시면서 다 부숴주셔야 점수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보이는 장애물은 웬만하면 다 대시로 깨신다고 생각하시고 지나가시면 돼요. 제가 물론 놓치지 않는 건 아니죠. 대시 조절 그리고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이는 거는 전부 대시를 누르고 부시셔야 되는데, 대신에 그걸 너무 과하게 하시면 바닥이 뚫려있는 구간에서 대시가 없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처럼, 방금 지나갔죠? 바닥이 연속적으로 계속 없는 구간에서 대시를 쓸 수 있도록 아껴두시는 것도 필요해요. 꼭. 보이는 거 웬만하면 다 제 기준 만족스러운 정도로 많이 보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네. 제일 아까운 거는 이제 곧 마카롱이 하트 중간중간에 있는 것도 꼭 드시고, 뒤에 비밀의 사원에서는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와요. 아무리 안 맞고 가셔도 빨리 죽습니다. 저기 방금 나온 아이콘에 독 아이콘 보이시죠? 가만히 있어도 저 보라색 연기에 맞으면 독 데미지 때문에 저 지금 생명력 쭉쭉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막 달리셔야 됩니다. 최대한 그냥 쫓기듯이 계속 달리시면 돼요. 독댐이 되게 무섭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게 앞부분은 녹화를 안 해서 그런데 원래는 항상 저희 점수 증가 옵션을 달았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점수 증가 말고 그 생명력 감소? 생명력 15% 그러니까 생명력 소비 감소 옵션, 그거를 랜덤 부스터로 달았어요. 왜냐면은 얘가 생명력이 좀 천천히 달아야 그동안의 점수를, 그러니까 그 10% 증가보다 15% 생명력 덜 다는 동안 얻는 점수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점수 증가 랜덤 부스터보다 생명력이 느리게 줄어드는 랜덤 부스터를 더 선호를 합니다. 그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저 점수 증가 때는 한 번도 3000점 못 넘겼으니까. 그래서 꼭, 꼭 점수 증가 랜덤 부스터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밀의 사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독댐만 아니면 장애물 부수기에는 좀 더 수월하죠. 이렇게 바닥이 많이 뚫려 있지는 않아서 무지 기준, 무지는 대시를 써야 되니까 바닥이 많이 뚫려 있으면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점수 증가 옵션 없이 3000만 점을 넘겨서 돌아왔습니다.